네.
가세요, 지금 다.
퇴각해주세요. 퇴각해주세요. 얼굴 공개할게요. 퇴각해주세요. 그냥 얼굴 공개하자. 퇴각하자. 그치? 나 부담스러워서 얼굴을 못 보겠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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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여러분들 저예요. 다른 사람 아니고 접니다.
접니다. 네.
들어가세요. 저희 안녕히 가세요.
네, 퇴각해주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망.
저였어요, 저였어요.
나.
예. 안녕히 가세요.
채팅창.
아!
아, 네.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들어가 주세요.
우리 오늘 다 현타 오는 거 아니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퇴각해주세요.
무슨 고기요?
수천 마리가 여기 검은 건 고기야.
멸치떼다.
주세요.
이렇게 많다고?
대박, 고기야.
야, 여기 옆에도. 야!
우와.
야, 여기 옆에 또 있어.
아, 뜰채 있으면 뜰채 가지고
와!
고기를 다 이렇게.
야, 소름 돋아, 소름 돋아. 와!
우와, 우와, 우와.
와!
우와!
와!
야, 내미가 좋아.
와!
내미가 좋아.
야, 봉지 빨리, 봉지 빨리! 야! 야!
에, 옳지, 옳지. 빨리. 아, 늦었어. <laughs> 강산이 팬도 빨리 약 올리는데 빨리 오라고.
와. 미니 피해서 가는 거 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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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빨리! 아, 얘네가 휩쓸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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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야! 야! 야, 빨리, 빨리! 야, 야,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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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너 머리 뭐야? 너 머리 뭐냐고?
이거 봐!
<laughs> 너 머리 뭐야? 아.
잡았다. 가자. 오늘 밥 먹을 수 있어.
야, 오늘 밥 먹자. 야, 맛있겠다.
엄청 싱싱해.
진짜 타리가 캐리했어, 완전.
나도 나 웃겨서 정말.
와, 둘이서 진짜. 느타리 진짜 뭐, 나 뭐에 씌인 줄 알았어. <laughs> 느타리 막 뭐에 씌어가지고 막. 와, 겁나 많이 잡았다. 수고했대, 타리. 너 씻어야겠다.
감사합니다. 나 다 새 건데.
오늘 갈아입었는데.
몇 마리야? 대가리 셌잖아.
우리 314마리.
우와. <laughs> 아, 미쳤다, 진짜.
저희
무침, 고등어, 고등어?
장비를 정지합니다.
멸치.
멸치 초무침.
죽이죠, 죽이죠. 야,
야, 근데 이런 거 진짜 TV에서만 봤는데 내가 이걸 진짜 먹고 있다는 게 나 지금 너무
이야.
그니까.
행복하다.
그니까.
내가 이걸 먹고 있다니.
맛있다.
아, 너 진짜 뭐하는 놈이냐?
어?
양념의 달인이네?
소주 내와라, 소주 내와.
나 광양 간제비잖아.
와, 너 쫀다.
광양 간제비는 뭐야?
이거 살려버리네?
응. 맛있다.
와, 와, 뭐야?
너무 맛있게 먹어, 우리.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하이.
그렇게 돌리면 난 이걸 밑으로!
그렇지. 맞아요?
맞는 듯. 원이 됐어!
우리가 그만한 걸 들고 왔다고?
아니.
그렇게 큰 걸 들고 왔어, 우리가?
이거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으유으유 잘하는 짓이다.
어떻게 하는다?
모르겠어. 하나, 둘, 셋, 빵! 빵! 너무 큰데? 이상한데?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땅.
어떻게 알았어?
유튜브 보고 했어. 이렇게.
대박.
됐다! 안녕, 사도.
안녕, 사도.